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창원 마산 진해가 합해진 데서 창원시로 합해진 데가 지금 몇 년 됩니다. 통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번에도 창원 이제 마산 창원 진해 해가지고 창원 특례시로 이번에 국회에 통과를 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래서 이제는 또 마산 창원 마산 진해가 특례시로 된 만큼 그게 또 좀 힘도 있을 것이지만은 또 모든 면에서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될 겁니다. 그래서 마산 창원 진해가 한 104만 명 정도 됩니다. 주민이, 시민이. 그래서 이제는 특례시가 되면은 많은 관심도 있을 거지만은 또 국가에서도 많이 뭐 정부에서도 많이 그걸 하겠지만은 또 책임도 따릅니다. 마산, 창원, 진해 분들이 또 책임도 따라야 됩니다. 그래서 특례시가 되면은 많은 혜택도 있겠지만은 그에 따른 또 부작용도 있을 겁니다. 일단은 뭐 마산, 창원, 진해 분들한테 축하를 드립니다. 그렇지만은 이제는 또 마산, 창원, 진해가 특례시답게 또 뭐 제가 보는 계면에는 좀 준비성도 좀 부족합니다. 그 도로라든지 또 건물이라든지 이런 게 좀 정비가 돼야 됩니다. 그래 안 되면은 뭐 다른 지역에서 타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이 불편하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충분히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. 이 마산 창원 진해에 뭐 큰 그 호텔 같은 것도 별로 없고 또 어디 뭐 관광이라든지 바다 아니면은 지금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바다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, 마산 창원 진해 분들은 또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축하를 드립니다.